안녕, 우리 친구들. 광명시 제아영어학원 니콜 선생님입니다. 초등영어 단어가 된다 두 번째 책하고 있고요. 오늘은 Unit 텐 단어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스포츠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제목을 같이 한번 크게 읽어주세요. 준비 시작. I play baseball. 그렇죠. 자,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play라는 단어를 잘 알아야 됩니다. 형광이 play. 어, 자, 여기다 써볼게요. 우리가 운동 경기를 하다라는 표현을 할 때요. 문장에 주어가 옵니다. 자, 문장에 주어가 오고, 그 다음에 play. 자, play는 원래 뭐 연주하다, 스포츠 경기를 하다, 뭐 놀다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스포츠 경기를 하다로 써야 되니까 play가 옵니다. 그리고 이거 플러스. 자, play 다음에 운동 경기 이름이 오면 우리가 이 운동 경기를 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제목에서는 baseball, 야구를 하다라서 뭐라고 표현했죠? Play baseball 이렇게 표현을 했죠. 자, 그럼 운동 경기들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맨 처음에 공으로 뻥 찹니다. 자, S O를 읽고 C C E R을 읽을게요. 따라하세요. Soccer. 원래는 soccer, soccer 하는데 S O 입을 크게 벌릴게요. Soccer. 다시 soccer. 한 번 더. Soccer. 그렇죠. 그래서 C가 curl, 크, 크 발음이 나는데 C가 두 번 쓰이는 거를 여러분 잘 보셔야 되겠어요. 다시 축구, 발로 뻥 차는 축구 뭐라 그래요? Soccer. 한 번 더. Soccer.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축구는 발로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soccer 이라는 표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축구 경기를 할 때 우리가 발, foot을 사용해서 football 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다시 뭐라고 읽어요? Football. 다시 football. Soccer와 football은 <laughs> soccer와 풋볼은 그 운동 경기의 어떤 규칙이나 이런 게 약간 다르긴 한데요. 우리가 오늘은 둘 다 축구, 발로 하는 스포츠 이렇게 공부를 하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축구 뭐라 그래요? Soccer. C가 한 번 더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뭐라 그래요? Football. 그렇죠. 자, 야구 요렇게 끊어서 읽는 거예요. 자, E가 소리가 안 납니다. 그래서 소리가 안 나는 E가 여기 앞에 있는 A한테 또로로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럼 A가 원래 에 발음인데 어떻게 돼요? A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자, 같이 읽을게요. Baseball. 다시 뭐라고요? Baseball. 한 번 더 뭐라고요? Baseball. 우리 여기서 하나 딱 궁금하죠? 아, 야구가 왜 baseball인가? 왜냐면 우리가 야구는 이렇게 여기 타자가 치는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그림 그리지 말아요. <laughs> 여기가 일 루, 이 루, 삼 루. 그 다음에 홈런! 이렇게 되죠? 요게 base, base, base. 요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야구를 뭐라 그래요? Baseball. 다시 뭐라 그래요? Baseball. 그렇죠. 요건 지울게요. 자, 그 다음 농구입니다. 농구는 요 바구니에다가 공을 넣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끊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바구니 공 뭐라 그래요? Basketball. 다시 뭐라 그래요? Basketball. 자, ba, s, cat. 다시 따라할게요. Basketball. 다시 basketball. 한 번 더. Basketball입니다. 자, 그럼 여기 다시 한번 복습할게요. 발로 하는 축구를 뭐라 그래요? Football. 다른 표현 뭐가 있어요? Soccer. 자, 그 다음에 일 루, 이 루, 삼 루를 지나 홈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이게 base, base, base. 야구를 뭐라 그래요? Baseball. 자, 그 다음에 바구니에 공을 넣어야 되는 농구를 뭐라 그래요? Basketball. 이렇게 합니다. 하나 더 있죠? 우리가 농구도 한번 해, 농구래. 배구를 써볼까요? 자, 배구는 V O L L E Y B A L L 이렇게 합니다. 자, 따라할게요. Volleyball. 다시 뭐라고요? Volleyball. 다시 뭐라고요? Volleyball. 볼레볼이 아니야. <laughs> Volleyball. 다시 뭐라고요? Volleyball. 그렇죠. Volleyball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농, 이렇게 배구할 때 이렇게 하, 그 하는 동작에서 나왔대요. Volleyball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일 차 복습. 나 한국어, 니네 영어. 자, 발로 하는 축구. 두 단어 뭐라 그래요? Football 또는 뭐라 그래요? Soccer. 자, 야구 뭐라 그래요? Baseball. 농구 뭐라 그래요? Basketball. 자, 배구 뭐라 그래요? Volleyball. 잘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뭐 할까? 아, 라켓을 가지고 with a racket. 라켓을 가지고 하는 스포츠를 한번 알아볼게요. 우선 테니스 뭐라 그래요? Tennis. 자, T 발음입니다. 터, 터. 자, 혀로 천장을 살짝 위 천장을 치는 거예요. 터, 터, tennis. 다시 뭐라고요? Tennis. 한 번 더. 뭐라고요? Tennis. 그렇죠. 그래서 라켓을 가지고 하는 테니스가 있었고요. 자, 조금 더 라켓이 작지만 우리가 뭐라 그래요? Badminton. 자, badminton 아니야? 자, 요거 on 발음할 때 튼, 튼, 튼. 자, 할게요. Badminton. 다시 badminton. 다시 badminton. 나쁜 볼 하는 사람이 있는데 badminton과 그 bad의 나쁜 별로 상관없습니다. 자, badminton. 다시 뭐라 그래요? Badminton. 그렇죠.
Tennis, 배드민턴. 이거는 처음 시작할 때부터 이렇게 불려왔던 부분이 있습니다. 스포츠 경기가 갖고 있는 어떤 규칙과는 조금만 그렇게 크게 거리는 없기 때문에 용어를 정확히 외워두셔야 돼요. 다시, 자, 라켓을 가지고 하는 경기 중에 테니스, 영어로 뭐라 그래요? Tennis. 다시 뭐라 그래요? Tennis. 얘도 N이 한 번 더 있는 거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라켓이 조금 작아지고 셔틀콕도 좀 작아지죠? 자, 배드민턴 뭐라 그래요? 배드민턴. 다시 뭐라 그래요? 배드민턴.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 T O N 여기 철자 주의해 주세요. 자, 그래서 우리가 대체로 몇 가지 경기들을 봤는데 이거 말고도 조금 더 해보도록 할까요? 음, 지금 여기서는 발이나 아니면 with a bat, 그 방망이나 쓸게요. With a bat. 방망이를 가지고 하거나 여기도 쓸게요. With a racket. 자, 라켓을 가지고 하거나 이런 경기들을 봤고요. 자, 우리가 좀 몸을 사용해서 하는 경기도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복싱이 있겠습니다. 자, B O X I N G 하면요. 자, X가 어떤 발음이에요? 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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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크스. 그래서 따라하세요. Boxing. 다시 boxing. 다시 뭐라고요? Boxing. 복싱 no no. 복싱 no no. 다시 크스, 크스. 얘가 좀 빠르거든. 크스. 이 발음이거든요. 그래서 boxing. 다시 뭐라 그래요? Boxing. 한 번 더 뭐라 그래요? Boxing. Boxing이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우리가 막 달리는, 아, boxing 있으면 요것도 한번 해볼까? J, U, D, O. 따라하세요. Judo. 다시 judo. 다시 J, J, judo. 뭐예요? 유도입니다. <laughs> 근데 우리가 뭐라 그래요? Judo. 그렇죠. 그 다음에 달리는 거 R A C I N G 하면 우리가 뭐라 그래요? Racing. 다시 뭐라 그래요? Racing. 한 번 더 뭐라 그래요? Racing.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는 racing은 발로 달리는 건데요. 자전거를 타고 달리는 것도 있잖아요. 자, 따라 하실까요? Cycling입니다. Cycling. 다시 뭐라고요? Cycling. 다시 뭐라고요? Cycling. 좋아요. 그럼 다 같이 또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거꾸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몸을 사용해서 하는 그 경기 중에서 이 권투를 영어로 뭐라 그래요? Boxing. 다시 뭐라 그래요? Boxing. 자, 온몸을 사용해서 상대를 이렇게 넘어뜨린 거 뭐라 그래요? Judo. 다시 뭐라 그래요? Judo. 뭐 레슬링이나 태권도도 있지만 오늘 두 개만 우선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막 달리는 경기를 뭐라 그래요? Racing. 다시 뭐라 그래요? Racing. 자, 그 다음에 달리는데 자전거를 타고 달리는 걸 뭐라 그럴까요? Cycling. 다시 뭐라 그래요? Cycling. 그렇죠.
자, 그리고 우리가 아, 셔틀콕이랑 라켓을 가지고 하는데 조금 테니스보다 작아요. 뭐라 그래요? Badminton. 다시 뭐라고요? Badminton. 한 번 더 뭐라고요? Badminton. 자, 라켓을 가지고 하는 경기 뭐라 그래요? Tennis. 다시 뭐라 그래요? Tennis. 어, 얘들아, 요거 중에서 라켓이 요렇게 net, 그물망이 있는 라켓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물망이 없는 나무나 플라스틱 그 라켓을 가지고 하는 게 있어요. 자, 뭐냐면 탁구 해볼까요? 탁구는요, 우리가 이렇게 내, 내 몸을 움직이면서 <laughs> 막 넷을 사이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테이블에 넷이 있잖아요. 그래서 테니스는 테니스인데 어떤 테니스라 그러냐? 테이블 테니스라고 합니다. 재밌죠? 나만 재밌어. 자, <laughs> 탁구 따라할게요. Table tennis. 다시 뭐라 그래요? Table tennis. 한 번 더 뭐라 그래요? Table tennis. 한 번 더 뭐라 그래요? Table tennis입니다. 자, 아까 배구 뭐라 그랬어요? Volleyball. 자, 발음 주의하세요. 볼레 아니에요. Volleyball. 한 번 더. Volleyball. 그렇죠. 농구 뭐라 그래요? Basketball. 다시 basketball. 그렇죠. 야구 뭐라 그래요? Baseball. 크게 baseball. 크게 다시 baseball. 그렇죠. 자, 축구 뭐라 그래요? Football 또는 soccer 이라고 하죠. 자, 이러한 모든 경기 앞에다가 우리가 play를 붙여서 이 경기를 하다라고 할 수 있고요. 이러한 모든 경기를 우리가 뭐라 그래요? Sports라고 합니다. 자, sports에 s가 붙은 거는 경기의 종류가 여러 개란 뜻이에요. 자, 이런 모든 거 우리가 뭐라 그런다고요? Sport. 다시 뭐라 그래요? Sports. 음, 그럼 여기서 우리가 궁금한 게 있죠. 아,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한 스포츠 경기 이름, 명, 이름 앞에다가 play를 붙이면 요 경기를 하다 이런 말이라는 거군요. 음, 음. 근데 선생님 단순히 그냥 우리가 운동하다라는 표현도 있지 않나요? 그렇죠. 자, 운동하다라는 표현 뭐가 있냐면 자, 주어 다음에 E X E R C I S E 라고 합니다. 자, 발음해 볼게요. Exercise. 따라하세요. Exercise. 다시 exercise. 자, 그럼 빨강이 따라하세요. Exercise. 다시 exercise. 한 번 더. Exercise. 다시 한 번. Exercise 하면 이 exercise는 얘 자체 동사로 운동하다 이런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요, 요 exercise랑 또 같은 말이 뭐가 있냐면 Work out 이라는 표현을 써요. 선생님, work는 일하다 아니요? 그렇지. 근데 out <laughs> 밖에서 하는 활동을 나타내기 때문에 따라하세요. Work out. 다시 work out. 다시 work out 하면 운동하다입니다. 자, 운동하다도 같이 발음해 볼게요. 첫 번째 뭐예요? Exercise. 크게 다시 뭐라고요? Exercise. 여러분 철자주의 다시 뭐라고요? Exercise. 자, 그 다음에 밖에 나가서 하는 행동을 말하는 뭐가 있어요? Work out. 다시 뭐예요? Work out. 한 번 더 뭐예요? Work out. 하면 자체로 운동하다. 이렇게 됩니다. 물론 스포츠가 다 운동이다 이럴 수는 없지만 우리가 스포츠 경기를 하다 play 스포츠 이름, 그 다음에 운동을 하다 exercise, work out. 요 정도 표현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경기 명들도 한번 봤어요. 자, 필기 다 됐나요, 친구들? 좋아요. 그럼 밑에 또 어떤 단어가 있나 볼까요? 오! 쌤 물 한번 먹고. 얘들아, 자, 스포츠 경기는 우리가 게임이죠. 두 팀이나 둘 이상의 팀들이 겨루는 competition, 경쟁이잖아요. 그래서 이기고 지고 이런 게 있습니다. 그 표현들을 한번 볼까요? 재밌겠다. 아, 또 나만. <laughs> 자, 우선은 이기다입니다. W I N입니다. 따라하세요. Win. 자, win 하지 마. N 발음까지 가야지. N, N, win. 다시 win 하면 이기다입니다. 자, 이기다란 표현을 쓸 때는 우리가 이렇게 해볼까요? 내가 이긴 걸로 해볼게요. I win the game. 이런 표현을 써서 다 같이 읽어주시면 시작. I win the game 하면 나 그 경기에서 이겼어! 이런 표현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기다가 이거 말고 다른 표현도 있어요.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되게 재밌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I am ahead the game. 자, 따라하세요. Ahead. 다시 ahead. 근데 head가 머리 아닙니까? <laughs> 그렇죠. Ahead. 이렇게 들이미는 게요. 들이미는 거. 그래서 자, 따라하세요. I'm ahead. 다시 I'm ahead. 한 번 더. I'm ahead. The game 하면 거기서 이기다 이런 표현이죠. 아, 그럼 선생님 핑크로 할까? Win이 이기다고요. 비동사 다음에 ahead를 써도 이기다예요. 그렇지. 자, 하나가 더 있습니다. I beat the game.
자, beat인데요. beat는 원래 탁 치다예요. 근데 여기서는 I beat the game 하면 내가 그 게임을 탁 쳤어! 이겼어! 이런 말이 되는 겁니다. 자, 같이 읽어봐요. 준비 시작. I beat the game. 다시 I beat the game. 자, 우리 이겼으니까 신나게 말하자. 자, 다시 시작. I beat the game. 자, 그럼 이기다 세 가지 표현해 볼게요. 준비 시작. I win the game. 그리고 I'm ahead the game. 그리고 I beat the game. 이렇게 할 수 있죠. 다시 한번 신나게 해볼게요. 이기다. 자, 갑니다. 준비 시작. I win the game. 그리고 I'm ahead the game. 그리고 I beat the game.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졌네. 아이고. 자, 지다는 L O S E예요. 자, 지다란 뜻이 있고 얘가 또 무슨 뜻이 있냐면 무언가를 잃다라는 뜻이 있죠. 물건을 잃어버리다 해도 쓰이고요. 점수를 잃었으니까 지다란 표현으로 쓰이는 거예요. 자, 발음해 볼게요. Lose 아니에요. Lose. 자, 요거 발음 주의하세요. 다시 어떻게 발음해요? Lose. 다시 뭐라 그래요? Lose. 요거는 어려우니까 머리에 팍팍 들어갈 때까지 해볼게요. 자, 빨간색 갑니다. 빠- 따라하세요. Lose. 다시 lose. 한 번 더. Lose. 그래서 내가 그 게임에서 졌어. 이렇게 할 때 이런 표현을 씁니다. I lose the game. 음, 그리고요. 같은 표현이 있어요. I am down. Down은 뭐야? 아래지. I'm down the game. 음. 그리고요, 하나 더 있어요. I am behind. Oh my God. Behind가 무슨 말이에요? 뭐뭐 뒤에. 이런 말입니다. 한국어 모르는 사람은 써놔. Ahead 다음에 앞쪽으로, 먼저 또는 앞선 이런 말입니다. 이 ahead가 어, 앞선 이런 표시고요. Beat이 원래는 치다, 때리다. 옛날에 선생님 시대에 어떤 세제 씨에프인데요. 때가 so 비트 <laughs> 미안. 이런 세제가 있었거든요. 세제 이름이 비트예요. 왜냐면 그 세탁기 안에 이제 세제랑 그 옷을 넣잖아요. 그러면 세제가 그 세탁물을 팡팡팡팡팡팡 그래서 때가 쏙 비트 요런 씨에프도 있었어요. 그래서 비트가 치다, 때리다, 뭐 이기다 <laughs> 이런 표현이고요. Sorry, baby. 자, behind 하면 뒤쪽, 뒤쪽으로 또는 뒤에 이런 말이 되죠. 그래서 I'm behind the game.
이런 표현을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 좀 씁쓸하지만 지다라는 표현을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I lose the game. 그리고 I'm down the game. Down이에요. Down 아니야. D, d, down. 왜냐면 d 하고 wow, down이죠. 그 다음 또 뭐가 있어요? I'm behind the game. 이렇게 합니다. 조금 우울한 목소리로 게임에서 졌다. 같이 해볼게요. 준비 시작. I lose the game. 앞머리 눌리는 거 아니에요? I'm down the game. Oh my God. I'm behind the game. 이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다, 아, 이기다, win. 비동사 ahead, beat. 지다, lose. 비동사 down, 비동사 behind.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점수를 보니까 이 대 영이네. 그럼 이거 어떻게 표현하느냐? 점수 표현해 볼게요. 빨강이로. 이, 이, 영. 또는 nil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nil. 참고로만 알아두세요. 그래서 two, two, zero 하면 이게 몇 대 몇 할 때 그 몇 대 이렇게 됩니다. 그럼 만약에 내가 이 대 일이다. 그럼 어떻게 돼요? two, two, one. 자, 내가 삼 대 사다. 어떻게 해요? three, two, four. 자, 내가 팔 대 이다. 어떻게 해요? eight, two, two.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이기고 지는 건 약간 흑백 논리죠. 근데 꼭 이렇게 이기고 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비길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비기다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자료험사나 포스트잇 준비하세요. 여러분도 물 마시면서 따라오세요. 그래서 요 제아의 다양한 그 단어 프로그램들을 집에서 공부하는 게 좋은 점이 뭐야? 어? 큰 소리로 말할 수 있고 간식이나 음료를 먹으면서 볼 수 있고 편안한 자세로 볼 수 있잖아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거 큰 소리로 따라 읽으면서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비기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기다는요. 뭐였을까? 비기다. 그러니까 이거를 한국어로 조금만 더 정확하게 하면 동점이다 이런 말이죠. 자, 이런 표현은 뭐가 있냐면 T I E가 있습니다. 따라하세요. Tie. 오! 선생님, tie는 이 목에 매는 넥타이가 되거나, 그렇지. 아니면 tie는 원래 동사로 무슨 말이에요? 그렇죠. 묶다. 또는 매다. 동사로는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명사로는 무슨 말이냐면 넥타이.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tie 묶는 걸 말하잖아요. 자, 근데 이 tie가 어, 녹색으로 할게요. 비기다, 동점이다 라는 뜻이 있죠. 뭐냐면 A라는 팀과 B라는 팀을 이렇게 묶는 거예요. 똑같이, 동등하게. 그래서 tie가 비기다 또는 동점이다. Tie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 나 우리는 비겼다. 이런 표현을 해볼까? 그럼 뭐가 돼요? We tie. 이렇게 하면 돼요. We tie. 아, 우리 비겼어. 이런 표현이죠. <laughs> 자, 점수가 동점이다. 그럼 어떻게 해요? The score is tie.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시 해봐요. 비기다. 영어로 뭐예요? Tie. 자, 우리 비겼어. 영어로 뭐예요? We tie. 그렇죠. 점수가 동점이야. 뭐예요? The score is tie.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총정리. 우선 이기다부터 해볼게요. 나 이겼어. 첫 번째 문장 같이 읽어요. 준비 시작. I win the game. 자, 두 번째 문장. I'm ahead the game. 세 번째 문장. I beat the game. 그렇죠. 아, 졌어. 같이 할게요. 준비 시작. I lose the game. 그리고 I'm down the game. 그리고 I'm behind the game. 자, 우리 동점이야. 뭐예요? We tie. 점수가 동점이야 뭐예요? The score is tie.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재밌게 공부하는 게 좋잖아요, 얘들아. 자, 영상 이해가 안 가시거나 필기 놓친 부분이 있으면 다시 보면서 멈추고 정리하시고요. 선생님하고는 음원을 들으면서 기본 단어 같이 읽어볼게요. 여러분 다 필기 됐죠? 해보죠.
one. Soccer.
Soccer, football,
축구,
Baseball.
baseball, 야구,
야구, 야구공,
네,
Basketball.
basketball, 예.
농구, 농구공,
아, 공도 농구나 농구공.
Tennis.
Tennis, 테니스는 tennis.
테니스,
Badminton.
그 봐, 트니지. Badminton.
배드민턴,
다시 badminton, 튼.
Sports.
Sports.
운동, 스포츠,
Win.
Win.
이기다,
Lose.
Lose.
지다.
자, lose. 발음 주의하세요. 자, 그럼 선생님하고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본 다음에 내가 암기를 따로 하는 거야. 어, 영상 언제 봐, 암기는 또 언제. 이러지 마시고, 영상을 보는 동시에 이 표현들을 암기할 수 있게 해야죠. 같이, 선생님과 같이 암기한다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보면서 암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중간중간 멈추거나 앞으로 가서 다시 보거나 뒤로 가서 다시 보거나 이렇게 하면서 영상을 최대로 활용해서 같이 공부를 해봅시다. 알겠죠? 여러분, see you! 고생하셨습니다.